안녕하세요. 무겸삼겹살TV입니다. 자, 오늘은 블레이드볼을 할 건데 오늘 처음입니다. <clears throat> 꽤 많은 것 같으니 클래식 go go. 자, 일단은 저기 한번 그 온다. 피. 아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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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 마리 죽이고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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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근데 레전드다. 레전드다. 오케이. 투점. 이 팀, 이 팀, 이 팀, 이 팀, 이 팀, 식단, 아, 클래식이네, 이거. 에헤이. 클래식. 클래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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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옆으로 오는 건 잘 못 막는단 말이야. 치사하게 옆에서 날라오네, 이거. 에헤이. 완전 럭키 비키잖아.
어째, 나. 유. 어쨌대? Yeah. Yeah. No cut. 그냥 컷 되고. 거의 멈춰 있으면 잘 죽는 거네. 어째, 쩌, 퓨. 으, 으. 될 거야. 저는 제가 오네. 오케이. 째 죽고, 죽고. 이제 쟤 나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쟤 죽네? 저, 이제, 아, 누구, 한 명 죽는다. 오케이. 바로 그거. 자, 이번에는 개인전을 해보겠습니다. 아, 투팀? 투팀, 투팀. 오케이, 투팀. 오케이, 클래식. 클래식 하겠습니다. 다라당. 하하, 클래식이다. 완전 럭키 비키잖아. 컷. 아, 컷. 진짜, 응. 난 질 거거든. 칠 자신이 있단 말이야. 나빠시, 빠시. 난 블레이드 볼 이거 블레이드 볼 자신이 있단 말이야. 하! 아! 아! 유유유유유, 블레이드 볼. 블레이드 볼, 블레이드 볼. 주 아니네. 성공 and 주, 아니, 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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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아, 성, 성, 아니, 그냥 고수들의 싸움이야. 고수들만 모였어. 고수들의 싸움. 아니, 저 중에 그냥 낭만님이 한 명 있다는 건가? 그러니까 배드워즈. 아, 근데 이것도 낭만님이 더 잘하는데. 알겠네요. 나는 어디야? 오케이, 바로 아, 클래식, 클래식, 클래식. 예, 완전 럭키비키잖아. 클래식이면 아무나 바로 죽일 수 있다고. 아마도. 날라오는 걸 막기 힘들어. 오케이. 쟤다. 근데 성공. 나다, 나다. 오케이, 하면 컷. 블레이드볼에 자신이 있어. 하, 하. 오케이. 쟤다. 근데 바로 성공하고. 야. 그렇군. 근데, 하. 아, 뭔데? 아니, 여러분들 저 왜 죽었어요? 여러분들 왜 죽은지 아시겠나요? 되지네. 여러분들 저 왜 죽은지 아시겠나요? 블레이드 볼 검은 어떻게 받고, 여러분들 저 검을 어떻게 받는지 모르겠어요. 모두 참고. 응?
내 몸이 쿠키로 되어 있어요.
뭐야, 넌 내
응? 뭐지? 잠만요. 자, 친구의 전화 왔어요. 예, 준혁씨.
왜요?
왜 전화했어요? 왜 전화했어요?
네?
예, 왜 전화했어요?
나중에 게임하자고요.
아, 그래요? 잠시만요. 저 블레이드볼 한 판만 더 할게요.
네.
야야야. 근데 진짜 같이 게임하자고 전화했어? 자, 일단 오늘 영상 끝. 바이바이.